자, 살구 안에. 요, 오늘, 저, 포도 안에. 요, 오늘 혼자 하신 거 맞죠?
네.
와. 과일하고 야채 중에서 과일, 야채, 크기별로 한번 나눠볼게요. 크기별로. 자, 보세요. 자, 호박, 호박 있어, 호박. 제일 큰 걸로 호박으로 기준 두자고요. 호박 안에 뭐가 있을까요? 자, 호박보다 작은 거. 오, 역시 한 사람 이 재치가 있습니다. 수박 있어요. 자, 수박 안에. 자, 참외. 오케이, 참외. 자, 수박 안에 참외가 있습니다. 자, 참외보다 작은 거. 참외 안에 오이? 어머니, 오이 너무 길다. 아, 어머니 사과. 좋아요. 맞아요. 사과. 참외보다 좀 작죠? 사과. 자, 사과보다 작은 거 안에 복숭아. 오, 좋아요. 야, 여기 잘 나오네. 복숭아. 어머니, 지금 제가 이거 하는 것들을 지금 머릿속에 기억하셔야 됩니다. 기억하셔야 돼요. 자, 복숭아. 복숭아보다 작은 거. 어휴, 자두. 자두. 자, 자두보다 작은 거. 살구. 오, 살구보다 작은 거. 앵두. 오케이. 어? 포도. 오우, 야, 포도. 오, 그래, 그래, 그래. 요즘 포도, 이제 조금 있으면 포도가 이제 철이죠. 포도. 자, 포도보다 작은 거.
배추.
어? 앵두. 어, 좋아요. 어머니 지금 머릿속에 다 기억했다. 나는 지금 이거 다 기억했다. 자, 다시 갑니다. 어머니 그대로 가요. 다른 거 나오면 안 돼요. 자, 호박 안에, 수박 안에, 참외 안에, 사과 안에, 복숭아 안에, 자두 안에, 살구 안에. 그렇죠. 아, 마지막에 됐는데. 아. 자, 포도 안에 앵두. 자, 한번 해볼게요. 자, 우리 머릿속에 기억력 지금 테스트하는 겁니다. 자, 하면서, 자, 갑니다. 자, 호박 안에, 수박 안에, 참외 안에, 사과 안에, 복숭아 안에, 자두 안에. 어디서? 살구, 살구 안에, 포도 안에, 복숭아?
자, 다시 어머니들. 자, 제가 이렇게 나눌 테니까, 자, 여기 이렇게 하나, 둘, 아버님도 이렇게 셋, 이렇게 넷 팀이에요. 제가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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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은 바로바로 넘어가는 겁니다. 아시겠죠? 하나하나씩 되는 거예요. 한번 해볼게요. 자, 호박 안에 다 같이, 다 같이, 다 같이. 한 사람 말고요. 자, 다시 갑니다. 호박 안에 수박. 수박 안에 참외. 어? 참외. 오케이. 참외 안에 사과. 자, 어머니들 아무도 대답을 안 하네. 다시. 자, 참외 안에 오케이.
사과.
사과 안에 어? 오, 오, 야, 스스로 했어요. 자, 어머니, 자, 이번 시간에는 선생님들 가만히 한번 해보세요. 자, 갑니다. 오류, 드디어 됐어요. 자, 복숭아 안에. 자, 복숭아 안에.
자두.
어? 이야. 자, 자두 안에. 어? 어머니 살구 맞아? 진짜 맞아? 맞아? 오케이, 맞았어요. 자, 살구 안에. 요, 어머니, 저, 포도 안에. 요, 어머니, 혼자 하신 거 맞죠?
네.